안녕하세요, 가르곤의 장난감 친구들입니다. 오늘은 엄청난 레트로샵이 오픈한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집중해서 함께 봐주세요. 원래 거래를 몇 번 했었던 사장님이신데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으로 오픈을 하셨다고 해서 늦은 시간이지만 바로 찾아와 봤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내일부터 오픈이기 때문에 지금 운영을 하고 있었던 상태는 아니어서 불도 꺼져 있었고 이렇게 지금 불을 켜주셨습니다. 아직 장식장도 다 들어온 게 아니고 물량도 다 채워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오픈을 하고 나서는 훨씬 더 많은 물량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옛날 장난감 탐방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웬만한 문방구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곳은 이렇게 넓기도 하고 모든 물건들이 추억의 물건들이기 때문에 옛날 장난감 탐방을 원하시는 분들은 정말 오시면 눈 돌아갈 제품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보시듯이 물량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저도 여기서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봤는데도 이렇게 촬영된 영상을 통해서 아, 이런 게 있었네, 못 봤었네 했던 게 있더라고요. 오시면 진짜 여러 번 자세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디지몬을 좋아하는 덕후로서 디지몬 완구도 구경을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파일드라몬 밑에 있었던 바로 이 아구몬 프라모델인데요. 분명히 정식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근데 처음 보는 박스예요. 원래 똑같은 제품이 이렇게 생긴 박스로 출시를 했는데 다른 회사에서 정식으로 똑같은 제품이 출시가 된 게 있더라고요. 이 박스는 처음 봤습니다. 신기했습니다. 저도 이거저거 구경하면서 갖고 싶은 걸 좀 골라봤는데 이렇게 숨어있던 슈라왕 슈라토 주인공 장난감을 발견했습니다. 내려놨지만 요거는 제가 이따 구매할 거예요. 레코드샵답게 완구뿐만 아니라 옛날 만화책, 비디오, 레코드판까지 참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이쪽에 아이언이거 프라모델도 있습니다. 골리아드와 시닉은 레어니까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좋겠네요. 용자물 라이언. 라이언은 한 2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STD 무적 캡틴 사우루스도 있습니다. 디럭스는 아닙니다. 리모컨으로 조종하는 STD 킹 자우라 그레이트 캡틴 사우루스. 그리고 바로 이 1세대 바이오니클, 원통으로 출시된 1세대 바이오니클입니다. 6개 다 있었으면 사고 싶었는데 하나라서 내려놨습니다. 정말 제품군이 다양한 것 같아요. 이 제품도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구매하고 싶었는데 요거는 패스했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 너무 좋아했던 대형 리자몽과 거북왕 프라모델도 있습니다. 빅사이즈입니다. 분명히 아까 다 지나간 곳인데도 볼 때마다 처음 보는 것 같은 제품들이 나옵니다. 또 대단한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어릴 때 제가 너무 좋아했던 장난감인데요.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는 코알라입니다. 비슷한 완구 많이들 좋아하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무려 93년도에 제작이 된 장난감입니다. 지금 수집 분야는 아니라서 내려놨습니다. 동양토이에서 발매된 프레시맨 이름을 달고 나온 터보레인저도 있네요. 보다 보면 이렇게 제 수집 분야는 아니지만 박스만 봐도 옛날 생각이 나고 옛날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을 전해주는 제품들도 여럿 있습니다. 84년도 제품이네요. 태어나기 전입니다. 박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북치는 곰. 저도 몇 가지 구매를 해봤는데 가격은 사장님께 여쭤보시면 알려주십니다. 쌍둥이 레트로샵 정말 즐겁게 구경하다가 나왔고요. 득템해서 갑니다. 여러분들도 더 유명해지기 전에 얼른 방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레트로샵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엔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